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시작을 하기 전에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. 네, 지난달 말에 페널티 오류로 또 많은 선생님들께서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.
그날 모아님 생일이셨잖아요.
너무 재밌었어.
코유키, 아 그래서 이거 오셨어?
사고 쳤다. 코유키 사태. 이거 진짜 존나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러면서 또 일요일이었어요? 일요일 밤에?
아니 근데 심지어 코유키
깜짝 놀라가지고. 네, 많은 선생님들께서 또 놀라셨을 것 같고요.
서운했어.
당시 어쨌든 밤에 긴급 대처를 해서 문제점이 특정이 됐기 때문에 원인을 수정했고요. 이후에도 점검을 통해서 추가적인 문제가 없는지 재상 확인하고 또 이후로도 계속 보완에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실제 그때 이제 문제가 하나 터지는 걸 인지하자마자 바로 점검 진행해가지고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원인 파악하고 진행을 해가지고 완료했고요. 그 뒤에도 이제 전수조사 통해가지고 그 문제가 더 없을지 취약점들이 더 있을지에 대해서 그 검수를 해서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.
사실 이 얘기를 방송에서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좋긴 했어요. 왜냐면 이게 솔직히 막 비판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다행히 이 얘기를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점검을 해본 상황에서 공지드렸지만 DB의 유출이라던가 이런 내용은 없었어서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. 물론 이제 이것이 더 큰 이유로 확대되지 않은 게 다행이지만 이후에도 문제가 없도록 저희가 이제 경계해야 되기 때문에 10월부터는 bug bounty 프로그램 같은 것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
예, bug bounty가 뭔지 좀 설명을 드리면은 그 화이트 해커 분들이 이제 블루아카이브 앱에 뭔가 취약점을 이제 발견하거나 하면은 그 정해진 이제 프로세스를 거쳐가지고 보상을 지급하거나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. 이걸 이제 또 학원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이제 잘 계속 진행을 하면서 블루아카이브의 보안에 앞으로 더 많이 이제 신경을 쓸 테니까요. 그 선생님들께서 안심하시고 게임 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영상을 최대한
네, 안심하시고 블루아카이브 플레이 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단속을
안전해요.
베리타스 일 시키는 거구나.
그래서 저 코유키
반성하고 있습니다.
잠시만요.
코유키랑 유쾌했어.
다른
네, 그러면은 이제 말씀드릴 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